그런 것 같네. 산하의 이중생활 봤어? 이제 정말 릴파 선배뿐이야. <laughs> 아, 맞아. 나 이거. 맞아, 맞아. 아, 나라바.
정체가 충격적이야?
음.
나라바 성불? 뭐야, 쓰레기님이야? 그래, 나야 쓰레기.
드리샤. 아, 진짜 충격이었어? 나는 알고 있었거든요? 그러니까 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하셔가지고, 알고 있었던 상태여서 <laughs> 그냥, 이랬었지.
성불해버렸냐고. 중간계 캐릭터로도 그냥 성불해버렸구만 이러면.
그래서 저한테 항상 허락을 받으러 오셔가지고,
나라바 너무 오래 보이다 보니 새로움도 없고 재미도 없는 것 같아서.
음.
그렇구나.
아, 레기 언니가 진짜 저 되게 다재다능하세요.
아하.
뭐, 목소리도 엄청 다양하게 잘 쓰시고, 몸 풀트나 이런 것도 진짜 잘 알으시고 이래가지고.
수고 많으셨습니다.
와, 그럼 그 학교 컴퓨터로 박쥐 합방도 비비고 성악계로 비비고 다 하신 건가?
슈리, 아, 슈리, 나라바, 티슈니아, 나라바.
디귿디귿.
아하.
티슈니야.
안녕하세요, 슈리예요.
아, 드셔. 안녕하십니까. 나라바입니다.
아, 이거는 알 수가 없었네.
나라바입니다.
아, 근데 진짜 구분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.
고생 많으셨습니다. 근데 이게 좀 나도 너무 미안하고 슬픈데 이게 생각보다 재도전에서 합격한 사람들이 존재하다 보니까 그 희망으로 계속 캐릭터를 새롭게 안 만들어 오고 도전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사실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라서 그 일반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거든.
음. 음. 음.
기산이 형처럼 하라고 아마체처럼 하라고 어떻게 그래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라서 무조건 뉴페이스가 유리하다라는 말을 저 오늘도 말씀을 드리고.
기사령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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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애견니가 재능이 엄청 좋아가지고 또 이것저것 다 잘할 수 있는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또 했습니다. 네. <laughs>